오늘 사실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대표께서 오늘 처음으로 김문수 후보의 이름이 쓴 옷을 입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딱 퍼포먼스.
아까 전화를 받아서.
예.
네.
그 사실 오전부터 그게 조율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우리 저 언더 칠십삼 시청자분들께 처음 공개하는 얘기예요.
네.
어, 대표님께서는 사실은 어, 김문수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지금까지 이제 행보를 해오셨는데 이제 하도 이제 친윤 진영에서는 또 이제 이상한 말들을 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뭐 자기 정치를 하네, 뭐 돕는
네.
이름이 안 적혀 있다.
돕는 흉내만 내네, 뭐 그런 얘기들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게 사실은 경선 국면에서 대표께서 굉장히 사실은 어, 억울하게 그 친윤들의 어떤 그 짜놓은 틀에서 경선을 어, 불공정하게 진행된 측면이 있든, 있다는 거를 부인하기가 어려워요.
그랬죠. 음. 네.
왜냐하면 단일화 이슈를 가지고 후보를 김문수를 만들고 그걸 다시 한덕수 후보로 바꿔치기 하려고 했잖아요. 그걸
그렇죠.
네.
지켜낸 것도 어, 한동훈 후보, 한동훈 전 대표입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우리 지, 한동훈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이 김문수 후보로 갑자기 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단계적으로 이렇게 가는 과정을 거쳤다는 거고요. 오늘 그래서 옷을 그렇게 입으셨다는 거는 우리 당 후보를 꼭 당선시켜야 된다.
네.
음.
이런 면에서는 그 절박감 그런 것들이 우리 어, 유권자분들에게 많이 전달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